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아던 총리는 어제 웰링턴 국회에서 백이십 명이 넘는 청소년 모의 국회의원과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녀는 포즈를 취하면서 사진사의 요청에 따라 잠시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여기에는 데임 신디 키로 총독과 다수의 국회의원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이 온라인에 공개되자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하고 있는데 총리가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는 비판이 일각에서 제기됐습니다. 국민당의 니콜라 윌리스 부대표는 아던 총리가 사진을 찍기 위해 잠시 마스크를 벗었던 게 분명하고 우리는 총리에게도 잠시 휴식을 줄 필요가 있다며 총리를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데이비드 시모어 액트당 대표와 헬렌 클라크 전 노동당 총리 그리고 윈스턴 피터스 뉴질랜드 퍼스트당 대표 등은 아던 총리가 국회의 마스크 착용 규정을 따르지 않은 것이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은 지난 월요일 인플레이션이 삼십이 년 만에 최고인 칠 점 삼 퍼센트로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건설 및 주택임대 가격 상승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국민당은 정부가 인플레이션과 싸우기 위한 다섯 개 항목의 계획을 채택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비즈니스 비용을 줄이고 준비은행은 물가 안정에 초점을 맞추고 경제의 병목 현상을 제거하고 정부 지출에 대한 규율을 회복하고 근로자들을 위한 세금 감면을 우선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노동당의 마이클 우드는 국민당이 내세운 모든 것은 부자들을 위한 대규모 감세일 뿐이라며 그들은 자신과 같은 내각 장관이 연간 팔천 달러를 절약하는 것이라는 뜻이나 우리는 현재 압박을 느끼고 있는 저소득 및 중산층 가정에 대한 지원을 목표로 하는 것이 훨씬 낫다고 말했습니다. 트레이드미에서 새로 발표한 수치에 따르면 뉴질랜드는 사상 최대의 부동산 가격 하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수치는 전국 asking price가 유월에 구십이만 오천백오십 달러로 기록적인 하락을 기록했음을 보여줍니다. 단 사 주 만에 삼 퍼센트, 즉 이만 사천오백 달러가 떨어졌습니다. 오클랜드 지역의 asking price는 전월 대비 사 퍼센트 하락한 반면 웰링턴 지역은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트레이드미 데이터에 따르면 웰링턴의 asking price는 구십삼만 육천삼백 달러로 한 달 동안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지역의 공급은 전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증가한 반면 부동산 수요는 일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또한 오클랜드 지역의 유월 asking price는 백십팔만 달러로 전년 같은 기간 대비 구 퍼센트 상승했지만 오월보다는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와이헤케 섬은 오클랜드 교외에서 백육십육만 달러로 가장 비싸고 노스쇼 백사십이만 달러와 로드니 백삼십이만 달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화요일 뉴질랜드 전역에서 연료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구십일 옥탄가 휘발유 가격은 뉴질랜드 오 대 도시 중 가장 저렴한 크라이스트처치의 와이토모 피츠제럴드에서 이 점 칠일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휘발유 가격 추적 앱인 게스피에 따르면 가장 저렴한 휘발유 가격은 다섯 개의 대도시인 오클랜드와 해밀턴, 타우랑가, 웰링턴, 그리고 크라이스트처치 모두에서 삼 달러 미만이었습니다. 뉴질랜드 자동차 협회 에이에이의 수석 정책 고문인 테리 콜린스는 최근 휘발유 가격이 하락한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의 변동이 있긴 하지만 원유 가격이 유에스 백 달러 부근으로 돌아왔고 또 다른 주요 이유는 정유 비용이 기록적으로 높은 수준을 기록한 후 다시 돌아왔으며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수요를 약화시켰습니다. 칠월 십구일 화요일 휘발유 가격 추적 앱 게스피에 따르면 오클랜드에서 가장 저렴한 주유소는 칼텍스 뉴튼 로드 오클랜드가 이 점 팔삼, 가스 마운트 이든이 이 점 구공, 모빌 파넬이 이 점 구사, 즈 비치 로드 오클랜드가 이 점 구사 달러입니다.
다이나스픽에서 엔제큐에서 승인한 무료 영어 코스를 준비하세요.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오일사 육사공팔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홍수와 산사태로 남섬의 아오라키 마운트 쿡과 레이크 오하우를 연결하는 도로가 끊어졌습니다. 팔 번 국도 중 오마라마에서 타라스까지 가는 길목과 오마라마에서 트와이젤 사이는 산사태와 홍수 및 강설로 인해 밤새 폐쇄됐으며 또한 벤 오하우와 마운트 쿡 사이의 팔십 번 국도가 산사태로 밤새 폐쇄돼 아오라키 마운트 쿡 마을이 봉쇄됐습니다. 홍수와 쓰러진 나무 그리고 강풍으로 인해 하스트에서 레이크 하웨아까지 육 번 국도가 밤새 폐쇄됐습니다. 도로 폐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엔제트에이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마오리와 파시피카 환자들은 목적에 맞지 않는 진단 방법 때문에 중요한 심장 치료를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오타고 대학의 논문에 따르면 심장 이상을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정상 범위는 백인 미국인을 위해 개발됐습니다. 마오리와 태평양 지역 사람들에게 적용하면 잘못된 진단이 내려질 수 있고 잠재적으로 치료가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이 연구의 저자 중 한 명인 질리언 월리 교수는 심장 크기를 측정하는 데 사용된 계산이 마오리와 파시피카에게는 적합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의료회사가 부유한 대상 고객인 백인 미국 남성에 초점을 맞춰 많은 의료 연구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놀라운 일이 아니라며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련의 지침을 개발하기 위해 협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소수민족을 차별하는 다른 의료 관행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팔백십오 원 이십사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이십삼 원 삼십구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칠 원 구 전입니다.